안녕하세요. 삼 분 커리어 아토입니다. 오늘은 직장에서 여러분의 몸값을 높일 수 있는 중요한 능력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중요한 역량은 외국어 능력입니다. 예전에도 그랬지만 지금도 외국어 능력은 직장에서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특히 글로벌 기업이 당연시되는 요즘 외국어 능력은 더욱 중요해졌습니다. 해외를 거래처로 두고 있는 기업들이 많아지고 있고 해외 기업들도 국내에 거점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외국어 능력을 보유하고 있는 재직자는 좋은 조건의 기업으로의 이직 기회를 가질 수 있으며 사내에서도 외국어 능력을 필요로 하는 중요한 핵심 부서의 이동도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중요한 역량은 데이터 분석 능력입니다. 직장 생활, 어떤 일을 하든 데이터 분석은 이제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되었습니다. 데이터를 통해 현재 상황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앞으로 어떤 일이 일어날지 예측하여 미리 대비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숫자가 팩트다, 숫자 앞에 장사 없다라는 말처럼 직장에서는 데이터에 기반한 논리적인 사고와 의사결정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요즘 빅데이터 분석을 위한 파이썬 교육, 엑셀을 활용한 데이터 분석 등이 인기를 끌고 있는 것이죠. 세 번째로 중요한 역량은 디자인 능력입니다. 회사 생활의 핵심은 소통입니다. 소통은 말과 문서로 이루어집니다. 내부 고객이든 외부 고객이든 우리는 문서로 이야기를 나눕니다. 공공기관이나 지자체들을 대상으로 하는 기업들은 아래 한글을 주로 사용하고 일반 기업들은 엠에스 워드를 많이 사용합니다. 그리고 사업 입찰이나 발표 등에서는 파워포인트를 활용합니다. 파워포인트로 제안서나 결과 보고서를 제출해야 할 일이 많습니다. 아무리 좋은 내용이라도 보기 좋게 전달해야 효과가 두 배가 되는 법. 깔끔하고 세련된 디자인 감각으로 가독성과 전달력을 높인다면 여러분의 능력을 인정받고 원하는 바를 훨씬 수월하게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생성형 에이아이와 같은 최신 기술을 활용할 수 있는 능력이 중요합니다. 즉, AI literacy 역량이 필요합니다. 요즘 기업들 사이에서는 생성형 에이아이가 가장 큰 화두입니다. 생성형 에이아이를 업무에 활용하면 생산성과 효율성을 획기적으로 높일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미 많은 기업들이 생성형 에이아이를 적극적으로 도입, 그 결과 업무 생산성과 효율성이 많이 향상되었다고 합니다.
대학에서도 AI literacy 역량 함양을 하고 있으며 물론 기업 또한 AI literacy 역량을 보유한 인재를 선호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젠 생성형 AI 활용 능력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인 시대입니다. 생성형 AI, AI literacy 역량을 갖춘다면 여러분은 스스로의 가치를 더 높게 향상시킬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직장인으로서 나의 가치, 즉 몸값을 올릴 수 있는 역량인 어학능력, 데이터 분석 역량, 디자인 역량, AI literacy 역량 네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